안녕하세요. 온라인 경제뉴스의 달인 알파균의 경제뉴스 시작해볼게요. 한국 일 위 넘어 K-소프트웨어 바람 일으키겠다. 정채희 기자 인터뷰 있습니다. 일반인에게는 에스씨엠이 다소 생소하다. 천구백구십 년도 중후반부터 교통통신 등이 발달하면서 기업들이 글로벌 소싱을 하기 시작했다. 그때부터 구매 공급망 관리, Supply Chain Management 에스씨엠 전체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가 세계적인 화두가 됐다. 한국에서는 고 이건희 삼성 명예회장이 구매 예술화를 강조하면서 시작됐다. 에스씨엠의 중요성은 애플을 예로 들 수 있다. 십 년 전 팀 쿡이 최고 경영자 씨이오에 오르면서 이제 애플은 망했다는 의견이 다수였다. 지금은 어떤가? 주가는 백 배 이상 뛰었고 기업 가치는 삼천조 원에 육박한다. 이를 만든 팀 쿡 씨이오가 바로 에스씨엠 담당 임원 출신이다. 사람들은 이제 스티븐 잡스는 제품을 만드는 사람이고 팀 쿡은 애플에 현금 덩어리를 선물하는 사람이라고 말한다. 기업 대부분의 부가가치는 공급망을 통해 이루어진다. 이 공급망 관리를 어떻게 잘하느냐가 기업 경쟁력의 필수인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강화되는 총수일가 사익 편취 규제 정몽규 묘수를 찾았네요. 두 번째는 공정거래위원회가 매년 지정하는 기업 집단의 강화된 총수일가 사익 편취 기준이다. 정 회장이 에이치디씨 그룹의 사업회사 가운데 유일하게 직접적으로 지분을 보유한 에이치디씨 아이컨트롤스가 이에 해당한다. 새로운 공정거래법 개정안에는 총수일가가 상장 여부와 관계없이 이십 퍼센트 이상을 지분한 회사에 지분을 보유한 회사에 일감 몰아주기 등 부당한 이익을 제공하는 행위를 금지한다. 정 회장은 현재 에이치디씨 아이컨트롤스 지분 이십팔 점 팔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공정거래법 개정안이 시행되면 일감 몰아주기 규제 대상에 들어간다. 하지만 에이치디씨 그룹은 이처럼 골치 아픈 두 과제를 올해 안에 동시에 해결할 묘수를 도출해냈다. 바로 그룹 자회사인 에이치디씨 아이컨트롤스와 에이치디씨 아이서비스를 합병한 후 에이치디씨 랩스로 상장하는 것이다. 현재 에이치디씨 그룹은 두 회사를 오는 십이월 일일에 합병하고 같은 날 이십일에 상장하기 위한 절차를 진행하고 있다. 먼저 두 회사를 합병해 에이치디씨 랩스로 상장시키면 그룹 지주사인 에이치디씨의 보유 지분은 삼십구 점 일 퍼센트로 강화된 공정거래법 규제 기준인 상장자회사 지분 삼십 퍼센트 이상 보유 조건을 충족시킨다. 또 합병 전 정몽규 회장의 에이치디씨 아이컨트롤스 지분율이 기존 이십팔 점 팔구 퍼센트로 합병 이후 십팔 점 삼 퍼센트로 떨어지면서 일감 몰아주기 규제 대상에서도 자유로워진다. 정 회장이 에이치디씨 아이서비스 지분을 직접적으로 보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두 회사가 합병을 거치면서 지분율이 희석된 덕분이라고 합니다.
펜트하우스 초록뱀 대규모 투자 유치 추진합니다. 초록뱀 미디어는 외주 제작에서 지식재산권 아이피 보유로 사업 모델 전환을 꾀하고 있다. 외주 제작은 드라마 제작바, 제작비 대부분을 방송사가 대고 제작, 저작권도 방송사가 보유한다. 초기 투자비는 적지만 드라마가 성공해도 제작사가 떨어지는 몫이 크지 않다. 반면 아이피 보유 모델은 제작비 전액을 제작사가 투자하고 판권 판매 등 수익을 대부분 제작사가 갖는다. 이번 투자금 유치도 사업 전환을 위한 실탄 마련 용도로 해석된다고 합니다. 어쩔 수 없는 선택 삼성가 주식 내다 파는 이유가 있나요? 유족들은 상속세 납부를 위해 그간 소유 주식을 법원에 공탁해왔는데요. 공탁은 유가증권을 법원에 임시로 맡겨 법률상 목적을 달성하는 것을 일컫습니다. 유족의 경우 상속세 연부연납 허가 시 세금 납부나 징수를 담보하기 위한, 담보하기 위한 납세 보증 공탁에 해당됩니다. 네, 혹시 표가 있는지 한번 조금 볼까요? 왠지 있을 것 같아요. 네, 있네요. 삼성가 납세, 상속세 납세 규모를 보면 홍라희 씨가 삼조 천억 원이고요. 이재용 씨 이조 구천억, 이부진 씨 이조 육천억 원, 이서현 씨 이조 사천억 원 정도입니다. 고 이건희 삼성회장 상속 재산 규모는요, 약 십구조 원의 주식하고 부동산 사조, 미술품 삼조 정도 됐는데요. 삼성일가 상속세 납부 위한 계열사 주식 매각은요, 이제 홍라희 씨가 일조 사천이백오십팔억 원 정도의 주식을 매각할 것 같습니다. 이부진이 한 이천사백억, 이서현 이사장님이, 삼성복지재단 이사장님이 이천사백 원, 이천사백억 해서 총 사천팔백억 정도 매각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네, 알파균의 경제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